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의 서울 경기권에 있는 집들 저희가 전부 다 추가 여유자금 대출 일 금융 저금리 사 퍼센트 초반대로 십 년 거치 상품으로 고객님들 집 구매하시는데 도움드리고, 그리고 기존에 좀 상황이 안 좋아하셨던 분들, 아, 안 좋으셨던 분들, 악성 고금리 대출 사용하셨던 분들 대환도 해보시고, 사업자금 필요하신 분들 사업자금도 써보시라고 추가 여유자금 대출 상품 일억 오천에서 이제 이억 삼천까지 저희가 만들어 왔습니다. 네. 여거 이번에 저희가 이런 상품으로 소개를 많이 드리면서 이제 지방에 계시는 분들도 어, 여기다가는 이제 월세 투자하고 여유자금 받아서 지방에다가 자기가 직접 살 집, 진짜 살 집을 구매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이 늘어났는데요. 어, 이 집도 마찬가지로 그러기에 좀 적합한 조금 저렴한 매물입니다. 네, 이억 후반대 지금 형성이 돼 있고요. 어, 자, 이 현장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해드리는 대출 받으셔서 충분히 구매 가능하시고, 물론 이 집뿐만 아니라 저희가 소개해드리는 집뿐만 아니라 다른 집들도 가능하니까 뭐 실거주도 가능하시고 월세에 놓으셔도 되고 하니까 고객님 많이 문의 주시고요. 어, 지금 문의 주시는 분들도 있지만 어, 오셔서 얘기하시는 분들 중에 의심이 가득한 눈초리를 이렇게 쳐다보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네. 근데 저희가 이제 뭐 어떤 상품이다 이렇게 영상으로 딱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고, 나와서 방문해 상담 받아보시면 저희가 자세하게 설명드리는데, 음, 그런 이해관계를 조금 저는 설명을 좀 드리고 싶어요. 어떤 거냐? 고객님과 저와의 어떤 이득이 있는지, 서로의 어떤 이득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설명하고 있는지. 저희는 참고로 뭐 대출 알선해주는 이런 뭐 캐피탈 회사나 그런 데가 아닙니다. 예, 그걸로 수수료 받-, 받아먹고 그런 데가 아니고, 저희는 집을 팔기 위해서 정말 어떻게든 대출 최대한 싼 걸로 물어와야 고객님들이 집을 사겠구나 해서 이 루트를 짜갖고 준비를 해놓은 그런 회사입니다. 저희는 다정주택이라는 회사고요. 그렇게 해서 고객님들이 집을 사면 저희는 건축주한테 수수료를 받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집을 사야 저희가 돈을 벌어요. 그래서 아니 캐피탈 받고 신용대출 받아서 집 사라 그러면 고객님들 사시겠어요? 아, 대부분 안 좋아하세요. 네. 캐피탈이나 뭐 신용대출 오 년 상환이 최장입니다. 부담이 굉장히 큽니다. 삼천만 원만 받아도 부담이 굉장히 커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상품을 가지고 저희한테 집 좀 사시라고 이렇게 하는 거고, 고객님들한테 돈 받는 거 전혀 없고요. 저희가 무료 상담이고 무료 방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추가 대출이 나온다는 게 저희는 그때 그 자리에서 바로 확인을 해드립니다. 고객님 명의자 하실 분, 고객님 본인이 아니더라도 어떤 분이든 명의자 하실 분의 핸드폰만 가져오시면 저희가 그 자리에서 추가 대출 조회가, 조회를 해드려요. 조회가 되면 고객님들 기존에 있는 기대출 있으신 분들 저희가 팔천만 원 정도까지는 먼저 갚아드리고, 그리고 어 뭐 점수가 좀 낮으신 분들, 이런 분들 이제 그렇게 해서 점수를 좀 올리고, 어 그렇게 해서 진행을 좀 저희가 도와드리고, 그렇게 해서 추가 대출 나온 걸로 저희가 이제 회수를 합니다. <clears throat> 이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그렇게 해서 저희는 집 사기까지만 스텝을 도와드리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고객님께서 그래서 이제 뭐 생각이 있으신 분들, 그 대신 이제 집을 구매해야지만 해드릴 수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어, 이 점은 꼭 유념하시고, 대출, 간혹가다 대출만은, 추가 대출만 받으면 안 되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는 안 됩니다. 네, 시스템상 안 되고요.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 루트로 집을 구매해보고 싶으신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항상 편하게 문의 주시고, 음, 그리고, 어, 항상 뭐 생각만 하고 고민만 하고 골머리 싸시다가 여태까지 시간 버리시고 이자 몇 년 동안 고금리 악성 대출 이자 내셨던 분들 문의 주시고 빨리빨리 바꾸세요. 이걸로 대환하십시오. 네. 고객님 진짜 제일 문제가 뭐냐면은, 어, 지금 상황에서 포기해버리고 주저앉아버리고 그냥 시간 지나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정말 나중에 세월 돌이켜보면은 정말 아쉬운 상황이 될 겁니다. 이 영상 보시고 내일 아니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로 실제로 고객님들이 많이 받아가고 있는 상품이니까, 네, 고객님이 뭐 조금 내가 조건이 애매하다 하시면은 바로 전화 주십시오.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현장은 마전동이고요. 여기 마전동에 검단 신도시 들어오는 곳 바로 옆에 신축 현장입니다. 마지막 한 세대 남았고요. 자, 이억 후반대 지금 마지막 할인 분양 하고 있는 세대입니다. 여기 한번 일 층 주차장부터 소개해드리고 위에 올라가서 또 세대 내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겹주차 없는 필로티 구조의 일열 주차 지향입니다. 그러면 올라가서 한번 세대 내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아, 이쪽이구나. 이쪽입니다.
실입주금 영원, 전액대출 무입주는 기본, 필요시 추가대출 일금융 저금리, 전무집.
네, 세대 내부에 올라와 봤습니다. 지금 오 층 건물의 오 층이고요. 마지막 여기 한 세대 남았습니다. 신발장부터 보면은 여기가 이제 쓰리룸인데 신발장 최근에 본 집들 중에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참, 위아래로 전부 다 해놨고 좀 센스 있게, 아이고, 나 하루 종일 돌아다녔더니 야, 오랜만에 앉아보는데 너무 좋네요. 이게 이거 있는 집들은 진짜 이게 편하거든요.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마. 신발 신는데 너무 편하고 너무 낮지도 않고 너무 높지도 않고 좋습니다. 여기 밑에도 수납이 다 들어가고 자, 이렇게 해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여기도 문부터 음, 사이즈를 알려주잖아요, 그죠? 들, 올, 그, 열고 들어오면 보시면은 이렇게 무슨 펜션처럼 인테리어를 이렇게 해놨습니다. 층고가 일단 되게 높고요. 음, 이렇게 약간 삼각김밥 형태의 층고 높게 이렇게 지어놨고, 자, 거실 보시면은 토당산인데, 토당산이 보이는 삼 뷰입니다. 삼 뷰. 여기가 이제 폭이 삼 점 육 미터, 삼 점 육 미터고요. 자, 거실 사이즈 여기서부터 재보드리면 삼 점 칠 미터. 음, 사이즈는 나쁘지 않고요. 어, 전등이 너무 정신없는데 저런 거는 뭐 쉽게 바꿀 수 있으니까. 이렇게 집 구조만 보세요. 구조만. 자, 이런 것도 색깔이 조금 에러긴 한데 어쨌든 뭐 구조는 거실과 주방 분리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방이 보시면은 이게 삼각김밥 형태이기 때문에 주방이 제일 높아요. 층고가. 아, 주방 층고가 이것도 뭐 사실 주방 층고가 높은 게 굉장히 중요한 건 아니지만 개방감이나 이렇게 집이 더 커 보이죠? 여기 높이가 삼 미터입니다. 삼 미터. 굉장히 큽니다. 냉장고 이렇게 두 칸 들어가고, 자, 식탁 분리형으로 하나 들어가고요. 자, 이렇게 해서 가스레인지 들어가고 전기 후드 들어갑니다. 싱크볼 이렇게 있고요. 주방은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이 안방. 안방도, 안방은 사이즈가 딱 봐도 막 큰 것 같지는 않은데 삼 점 일 미터, 삼 점 사 미터. 네. 여기도 오 층이기 때문에 막힌 게 없습니다. 안방 화장실은 그냥 용변만 볼 수 있게, 세면이나 용변만 볼 수 있게 기본 사이즈로 해놨고요. 두 번째 방. 자, 이쪽이 삼 점 일 미터, 이쪽이 이 점 칠 미터. 자, 그리고 여기가 좀 쬐꼬맣게 테라스가 있습니다. 빨래 널거나 뭐 화분 갖다 놓거나 뭐 그 정도 하시라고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여기서 뭐 바베큐 파티 뭐 이런 거는 뭐 당연히 말도 안 되고요. 간소하게 조금 이용할 수 있게 꾸며놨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제일 작은 방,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이 점 오 미터. 여기는 좋은 게 방들도 다 층고가 높아요. 이 점 사 미터. 자, 그리고 다용도실 있고 세탁기 놓을 수 있고 보일러가 들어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메인 욕실 폭은 넓습니다. 폭은 넓고 좋은데, 어, 샤워 부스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조금 좁은 게 아쉽습니다. 음, 아쉬워요. 네, 이런 부분은 조금 아쉽고, 이게 모든 집들이 뭐 전부 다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이게 이 건물을 내가 직접 지은다 그래도 이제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생긴다고 하잖아요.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래도 이 집은 장단점도 확실하고, 그리고 금액적인 메리트도 있고. 자, 금액은 제가 아까 일 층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자, 이억 후반부터 시작을 하고요. 아, 이억 후반이고요. 마지막 한 세대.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까 설명드린 추가 여유자금 대출 꼭 한번 이용해 보시고요. 물론 현금 있으신 분들은 뭐 여러 부동산 채널 많잖아요. 네, 저희 다정주택 꼭 이용 안 하셔도 다른 데 가셔서 충분히 집 많이 고르고 다니실 수 있고, 네, 그런 분들은 알아서 뭐 집 구하시면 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조금 상황이 좀 여의치 않으신 분들은 저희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 항상 편하게 연락 주시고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제든지 추가 여유자금 대출은 어디? 저희 다정주택 전무집 서과장을 꼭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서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